안녕하세요, 솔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마이크로 이제 어, 유튜브 영상을 찍을까 해서 이제 이제 마이크가 저희 집에 있어서 그걸로 이제 작동을 해봤는데 이 마이크인데요. 이 마이크로 한번 유튜브 영상을 찍어볼까 고민을 했, 이제 하려고 작동을 해봤는데 고장이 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마도 이제 마이크로 이제 영상을 찍을 것 같아서 마이크가 없잖아요. 그래서 마이크로 이제 가 해서 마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준비물은 바로 짜잔, 이어폰인데요. 이 이어폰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이 마이크를 만들 수, 이어폰을 만들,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어, 만드는데 만드셨는데 출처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닉네임을 못 봐서 출처는 모르겠어요. 출처는 제, 저는 아닙니다. 아무튼 일단 만들어볼게요. 이어폰하고 가위만 있으면 됩니다. 일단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안 보여 잘. 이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여기 귀 듣는 데 있잖아요. 여기가 마이크 하는 데고요. 여기까지 아예 가위로 다 잘라버릴 거예요. 어? 잘랐어. 잘랐습니다. 제가 엄마 계속 잘랄게요. 네, 이렇게 잘랐어요. 근데 제가 이 마이크를 안 쓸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마이크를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는데 만약에 마이크를 산다면 이거 말고 큰 걸로 사면 에이에스엠알 많이 영상 찍을 겁니다. 여러분이 에이에스엠알 찍는다면 많이 추천해주세요. 일단 이거를 한번 되나 작동을 이거를 핸드폰에 꽂아주겠습니다.
여러분 들리시나요? 잘 들리시나요? 어, 어, 어. 어, 아. 잘 들리셔, 잘 들리세요? 네.
이렇게 마이크가 됩니다.
어! 영상을 찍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마이크 소리가 잘 나는지. 일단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마이크 찍는 영상, 아, 마이크 만드는 영상 끝이 났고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